베이글 전문점 런던 베이글 뮤지엄을 창업한 류 디렉터 본명 이효정는 F&B 사업을 시작한 이후 10년 넘게 쌀을 섭취하지 않았다고 밝혀 화제가 됐습니다. 최근 TV 엔스토리 100억짜리 아침 식사에 출연해 본인의 식습관과 사업 운영에 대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오은영 박사와 배우 이희경을 초대해 직접 요리한 아침 식사를 선보였습니다. 직접 음식을 만들어 먹는 것이 일상이라고 말하며 외식하는 일이 거의 없다고 했습니다. 1년에 20번도 채 되지 않을 정도로 대부분의 식사를 직접 준비한다고 전했습니다. 사업을 운영하다 보면 회식이 잦을 것 같다는 질문에 대해 회식 문화를 선호하지 않을 뿐더러 최근 물가 상승으로 인해 외식비 부담도 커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기 위해 매일 도시락을 싸서 다니며 삶은 야채를 주로 섭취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침 식사는 간단하면서도 건강을 고려한 메뉴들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평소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며 전날 미리 야채를 손질해두고 다음날 아침 올리브오일에 볶아 먹는다고 했습니다. 색색의 채소가 주는 시각적인 즐거움도 크다며 식재료의 자연스러운 색감에서 얻는 행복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방송에 함께한 오은영 박사가 그의 집에 밥솥이 없다는 점을 언급하자 류 디렉터는 10년 넘게 쌀을 먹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외식업을 운영하며 지속적으로 맛을 체크해야 하는 상황에서 밥을 먹을 시간이 없었고 자연스럽게 쌀 섭취를 줄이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원래 밥을 무척 좋아했지만 사업을 위해 이를 포기하게 됐다고 털어놨습니다. 냉장고 속에는 운영하는 브랜드, 지점별로 테스트해야 할 다양한 베이글들이 가득 차 있었다고 합니다. 사업을 하면서 매일 7만 100개의 베이글을 굽고 직접 맛보며 품질을 관리하는 것이 일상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완벽한 베이글을 만들기 위해 14개월 동안 끊임없는 연구와 실험을 반복했고 식감 개발을 위해 가능한 모든 경우의 수를 시도하고 다양한 반죽을 굽고 비교하며 최상의 맛을 찾는 데 집중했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이 선호하는 부드러운 식감을 반영하기 위해 떡 같은 질감을 구현하려 노력했다고 밝혔습니다. 베이글은 서양에서 유래한 음식이지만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스타일로 변화시켜야 대중적인 인기를 끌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처음 베이글 전문점을 창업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만류하는 목소리가 많았다고 회상했습니다. 딱딱한 식감 때문에 한국인들이 선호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이 많았지만 본인이 좋아하는 베이글을 한국식으로 재해석하고자 했다고 합니다. 이에 기존의 베이글과는 다른 식감을 개발하는 데 집중했고 오랜 연구 끝에 지금의 런던 베이글 뮤지엄을 탄생시켰습니다. 날씬한 몸매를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정기적인 단식 습관이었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36시간 동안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방식으로 몸을 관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반적으로 덜 먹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오늘은 음식이 없는 날이라고 마음을 먹으면 생각보다 실천이 어렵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운동은 따로 하지 않는다고 덧붙이며 식단 관리만으로도 충분한 균형을 유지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패션 사업을 하던 그는 48세에 런던 베이글 뮤지엄을 오픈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큰 관심을 받지 못했지만 점차 입소문을 타면서 매일 오픈과 동시에 길게 늘어선 줄을 볼 수 있는 인기 매장이 됐습니다. 하루 방문객이 3만 명에 이를 정도로 성장했으며 연간 방문객 수가 1,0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현재는 연매출 900억 원을 기록하며 국내 대표적인 베이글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후 카페 레이어드 카페, 하이웨스트 등을 차례로 론칭하며 F&B 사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